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이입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오늘은 일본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먼저 7명의 컴퓨터들은 전부 일본이기 때문에 빠르게 찌르는 것보다는 본영 하나로 짓고 가도 상관은 없거든요. 우선 본영을 지을 것인지 훈련소를 지을 것인지 한번 봐야 돼요. 우선 훈련소를 먼저 짓는 일본이죠. 훈련소를 먼저 짓게 되면은 빠르게 정찰을 갈 수가 있고 한 명을 빠르게 끝낼 수가 있거든요. 우선 건물 짓는 것 자체가 다른 종족에 비해서 빠르게 짓는 편이어가지고 병력을 쉽게 빠르게 뽑을 수가 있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대신에 다른 건물들에 비해서 체력이 많이 낮은 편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본영 하나를 추가로 더 짓죠. 자, 마료를 올린 일본이고 훈련소 위주로 가는 것보다는 약간 기마병 위주로 갈 확률이 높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니면은 기갑차로 갈 수도 있고 여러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일본을 바로 발견을 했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저쪽에다가 병력을 좀 투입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 본영이랑 자원의 위치가 좀 애매모호해가지고 처음부터에 지어져 있는 본영의 위치가 자원하고 좀 거리가 멀었거든요.
예. 걱정 마십시오.
위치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그렇게 합죠.
우선 일본이 근처에 있는 상대편의 컴퓨터 한 명을 바로 끝냈죠.
어떤 일을 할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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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갑니다.
와, 떨어진 아이템을 먹었더니만 목재 600을 얻었어요. 우선 다른 종족에 비해서 일본한테 떨어지는 아이템이 의외로 많은 자원을 주거든요. 특히 시장이나 본영을 부수게 되면은 자원을 떨구게 되는데 가장 많이 주는 종족은 일본이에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원이 없을 때에 약탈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자원을 좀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쌀 쪽과 목재 쪽에다가 시장을 짓는 일본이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지금 창병이랑 사무라이는 위쪽으로 달려가고 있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마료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 일본이기 때문에 마료로 가게 되면은 초반에는 좋지만은 중후반이 되면은 좀 밀리는 감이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갑차나 상위 유닛이 나오게 되면은 사무라이가 금방 잡히는 단점이 있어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 전에 끝내줄 필요가 있는 일본이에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병기 창고가 다 지어졌으면은 빠르게 고니시 등용을 해줘야 되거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본에 큰 견제가 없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 뽑는 유닛 자체가 쌀 중심이기 때문에 좀 쌀을 많이 캐줄 필요가 있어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목재보다는 쌀의 소비량이 너무 높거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큰 견제가 없어가지고 지금 무난하게 천천히 끝내주고 있는 일본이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 꾸준히 마료를 올리고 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3시 방향으로 진격을 하고 있는 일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고니시랑 본진에 있는 부대들을 보내줄 필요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좀 병력의 투입이 필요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관측소를 짓지를 않아가지고 미니맵을 볼 수가 없거든요. 약간 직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감도 있지만은 그렇게 분산되면서 싸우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어지럽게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이 12시랑 왼쪽과 오른쪽을 확 밀어줬기 때문에 아래쪽에 신경을 좀 써줄 필요가 있고, 지금 상인한테 청운검이랑 적토마까지 나와줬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의외로 좋은 아이템이 일찍이 떠줬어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저러면은 고니시로서는 좀 좋을 수밖에 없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이 올 마료로 가고 있기 때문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병력도 충분히 많이 쌓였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관측소가 지어졌으면은 다른 곳을 한 번 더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본진 좀 아프긴 한데 좀 빨리 가줄 필요가 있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우선 자원이 없으면은 위쪽에 있는 자원을 먹어줄 필요가 있고, 아래쪽에 신경을 좀 쓰다 보면은 일본이 쉽게 이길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쌀이 많이 부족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진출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우기다의 부대들로 9시를 한번 진격을 해보려고 가보고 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본 상인 보면은 와, 무사히 투구랑 백사탕, 좋은 아이템들은 다 떠줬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기다한테 낄 수 있는 무기까지도 나와줬고, 자, 저러면은 우기다도 이제 스킬을 쓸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9시 쪽은 병력이 상당히 없기 때문에 약간 추가적인 병력의 지원만 있으면은 쉽게 밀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고니시의 부대들은 6시로 진격을 하고 있고, 지금 두 방향으로 공격을 하는 일본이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래도 6시 쪽은 병력이 없는 바람에 쉽게 밀었고, 9시 쪽도 병력의 충원만 있으면은 쉽게 밀 것 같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흔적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용히 없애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일본의 병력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 컴퓨터의 병력들로 지금 플레이어의 병력한테 큰 피해를 주지를 못했거든요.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자, 또다시 적토마랑 천공검 좋은 아이템들이 다 나와줬고 목재를 열심히 팔아주고 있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9시로 진격을 해보려고 하는 일본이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흔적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9시만 밀면은 게임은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요.
조용히 없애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무라이가 의외로 건물한테 큰 피해를 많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건물이랑 여러가지로 좀 쉽게 부술 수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본진에 또 컴퓨터들이 공격을 해왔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고니시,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고니시가 죽어도 괜찮은 게 게임은 거의 끝났어요.
모두 이동하라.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한 군데만 더 밀면은 게임은 확실히 끝날 수밖에 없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9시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동안에 아사코의 부대들로 다른 곳을 한 번 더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주황색 본진으로 지금 공격을 해오지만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본진 쪽에도 수비 병력들이 꽤 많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안 돼요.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사코의 부대들로 7시를 바로 발견을 했거든요. 자, 그쪽으로 병력들을 보내줄 필요가 있어요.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처리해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처리해보겠습니다. 조용히 없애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
12시 쪽에는 견제를 받고 있지만은 시장을 점령을 안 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저러면은 수리만 해줘도 쉽게 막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보라색을 끝내려고 병력들이 거의 도착을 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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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남은 곳은 주황색이거든요. 주황색만 밀면은 게임은 다 끝났어요. 그렇지만 주황색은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병력들을 다 3시 방향으로 보내고 있죠.
레벨이 올랐습니다.
지금 본진에 병력들이 없어요. 자, 저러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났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